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국과수 답변, 썩지 않는 우유 의혹, 검찰 양주경찰서 조사하나. 네, 지금 검찰에서 답변서가 도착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지방검찰청이 담당자 검찰 수사관이 답변서를 보내왔는데요. 양주경찰서에서 썩지 않는 우유 부패 여부를 조사하지 않은 이유에 대해 검찰에서의 수사를 요청하는 취지인 것으로 이해된다. 네, 제출하신 서류 진정 제13호 담당 검사에게 인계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이 검찰에서 철저하게 조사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국과수에서 답변서를 보내왔죠. 그래서 여기 이제 국립과학수사연구원에서 답변서를 보내왔는데, 여기서 보면은 부패 여부 등에 대한 감정을 수행하지 않았다. 해당 감정물의 식품으로서의 안전성 및 인체 유해성 여부를 평가한 것이 아니므로 썩지 않는 우유의 안전성을 국립과학수사연구원에서 검증하였다라는 주장은 사실과 다르다. 이런 답변서를 받았죠. 그래서 양주경찰서는 약독물 성분 분석 감정 의뢰만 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것은 부패 여부 등에 대한 감정이 중요한 거죠. 그래서 안전성 및 인체 유해성 여부를 평가해야 하는 것인데 이걸 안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제가 검찰에다가 이 민원을 접수했고요. 그래서 검찰에서는 지금 담당 검사한테 인계를 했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되면은 검찰에서 양주경찰서를 조사를 해야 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썩지 않는 우유, 이 의혹에 관련해서 양주경찰서는 공정하게 이 부분을 처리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가야 할 길이 굉장히 많죠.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징계 제명자 두 사람이 계속 논란을 일으키고 있는 그러한 정황인데, 이 발목을 잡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계속 앞으로 전진해 나가려고 합니다. 이제 고지가 저는 가까워졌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최후의 발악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징계 제명자 두 사람이 무슨 의도로 저렇게 발목을 잡고, 그리고 본인들이 몰래 이 협상이 진행된 그러한 추진된 그러한 정황에 대해서 반성을 하지 않고 계속해서 저런 행동을 취하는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전진해 나가야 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네, 그래서 오늘도 계속해서 교육부 그리고 식약처, 보건복지부, 양주경찰서, 양주시청, 그리고 지금 경찰, 검찰이 어떻게 지금 움직이고 있는지에 대해서 아주 중요한 정보들을 많이 입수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상황이 고지가 굉장히 가까워졌기 때문에 최후의 발악을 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이고, 종교범죄대책협의회는 신임 상임대표 김태현 감독님이 네, 이 강하게 지금 조직을 이끌어 나가고 있는 그러한 정황이고, 뿐만 아니라 공동대표들이 열성을 가지고 움직이고 있고, 각종 언론방송 인터뷰에도 강하게 임하겠다라는 각오를 가지고 지금 임하고 있는 그러한 정황입니다. 그래서 저희들도 하루 빨리 이 거짓과 악행, 교주의 거짓과 악행과 더불어서 각종 사회에 문제를 야기시키고 있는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빠르게 차단을 해 나가겠다. 그래서 처벌과 충분한 보상이 이루어지고 미래 피해자들까지도 막아내는 그러한 일에 총력을 기울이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도 지금 검찰이 양주경찰서를 어떻게 조사를 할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지켜보시고요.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지금 여러 곳에서 수사가 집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수사는 공정을 벗어났을 경우에는 국민들이 용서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을 드립니다.